오늘은 세계 산업재해 사망노동자 추모의 날입니다. 우리나라의 산재 사망률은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은데요. 이 노동자와 시민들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위한 입법 발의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포스코건설과 포스코는 이천십구 년 최악의 살인기업 일 위와 삼 위에 각각 선정됐고 이후에도 산재 사망 사고는 잇따랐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최악의 살인기업 선정식에서도 포스코건설은 칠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위협의 외주화를 중단하라. 일 위 대한민국입니다. 정부가 산재 통계를 공식 집계 시작.
포스코 등 대기업의 잇단 산재 사망사고에서 기업 대표나 경영 책임자는 잘못이 드러나도 현행 법률은 벌금 몇백만 원 정도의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고 위험한 노동 환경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한 해 이천사백 명, 하루 일곱 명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으면서 기업 법인과 경영 책임자, 인허가 공무원까지 처벌할 수 있게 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이 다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아, 시작하는 그러한 중요한 제도적 변화.
노동자와 시민 삼천칠백여 명과 예순두 개 시민사회단체는 올해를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원년으로 선포하고 일 차 입법 발의자로 나섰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현재 백신과 치료제가 없는, 그리고 가해자가 처벌받는 것입니다. 아주 적절하게. 어, 기업의 행위로 죽어가는 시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그 누구도 사실 책임 있는 자는 처벌받지 않는 형식이거든요.
고 김용균 씨의 어머니는 기업의 구조적인 안전관리 부실로 인해 아들이 숨졌는데도 경영 책임자에 대한 형사처벌은 없다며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하청 기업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으면 온 국민이 힘을 보태야 될 것이라고 생각. 사망에 대한 어떠한 처벌도 없었다는 것이 이나 사고 당사자에게만 물었습니다. 구, 구조적으로 잘못해서 죽임을 당한 건데 법적으로 어, 다 무죄 혐의를 받고 있고 실질적으로 하청 그 말단 직원 그리고 용균이 본인이 잘못으로 몰고 가고.
시민사회단체 측은 앞으로 이 차 입법 발의자 모집을 비롯해 시민 서명운동과 국회의원 공동입법 발의 요구 등을 거쳐 연내 법 제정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여러 가지 사회적 참사와 노동자 사망으로 인해서 이런 법 제정에 대한 국민적인 동의와 여론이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선 공약으로 산재 사망자를 절반으로 줄이겠다던 문재인 정부와 의회 과반을 차지한 민주당이 부끄러운 수준의 우리 노동안전 현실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